네. 이 차 일 과목이 중개사법, 그죠? 내일 이제 합니다. 여기 이제 중개사법에 따라 우리 자격 시험이 이제 치러지고, 그죠? 그 다음에 중개 업무에 관련된 법을 이제 실무하고 같이 배우죠. 이 과목이 우리 요거 지금 오늘 공시법. 그 다음에 수요일 날 어제 그제 세법 한번 했죠, 그죠? 공시, 세법. 세법 시간에도 얘기했을 겁니다. 공시법하고 세법 이게, 그죠? 한 과목인데 이 차에, 그죠? 근데 따로 이제 수업은 따로 합니다. 학원마다. 어, 우리는 이제 토요일까지 수업을 하니까 공시 이제 오늘 금요일 뭐 거의 뭐 내년 시험 칠 때까지, 그죠? 세법이 지난 그제 수요일 이렇게 이제 하고, 그 다음에 이제 중 부동산 이제 공법이죠. 요게 여러분 화요일 날 했을 거예요. 공법 한번. 맨 그 마지막 우리 그저 그저 마지막에 공법입니다. 세 과목이고 어 사십 문제씩, 그죠? 나옵니다. 백이십 문제죠. 이 차는. 일 차는 팔십 문제, 이 차는 백이십 문제 아닙니까? 그죠? 어, 페이지만 백이십 문제 많습니다. 페이지만 해도 뭐 거의 십육 페이지. 올해 시험지입니다. 지난번죠? 예? 일 차, 요거 이 차. 다른 사람들은 시험지도 안 갖고 댕기죠? 네. 다른 선생들은. 응. 응? 시험지. 응. 실제 수험생 거. 좀. 이 차가 요거 표지고 열여섯 페이지예요. 열여섯 페이지. 일 차는 십이 페이지. 십일, 십이. 이 차는 십육 페이지. 그죠? 이거를 줘놓고 백오십 분이죠. 십 분 더 줬죠. 사십 문제 과목마다 답안 체크할 시간까지, 그죠? 일 차 시험 끝나고 이 차 백오십 분을 두 시간 반을 나가지도 못하게 하고, 그죠? 나가면 요 앞에 써졌어요. 맨 앞에. 수험자 유의사항에 중간 퇴실은 불가합니다. 단 부득이하게 퇴실하면 시험 포기 각서를 쓰고 나가고 재입실 불가하고 해당 시험 무효 처리합니다. 나가면 무효예요. 오줌 누러 가면. 예. 그죠? 이거 뭐 죽을 때 다 된 사람한테 지금 얼굴들 보세요. 이 얼굴들한테 지금 시험 응시가 십 대부터, 십 대부터 팔십 대까지, 그죠? 십 대가 올해 한 사백 몇 명 냈어요.
최연소 합격이 지금 작년까지 제가 가는 학원에 최연소 합격이 열다섯 살 중삼 마산에서 작년에 일, 이 차 동차 합격했습니다. 중삼짜리가. 애들 그 여 데리고 오세요. 내일부터. 학교 보내봐야 뭐 배울 것도 없고 미리미리 와서 지금 이 나이에 와봐야 힘들어서 안 돼.